요셉반 지효야, 안녕. 히스기야 왕이 다스리는 유다 나라에 앗수르 왕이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오자 히스기야 왕은 가만히 있지 않고 성벽을 다시 세우고 물길을 막고 군사들을 모았어요. 무엇보다 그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준비를 모두 다 했어요. 이어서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 말해요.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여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적들과 함께하는 자보다 크시다 라고 말이에요. 이것은 히스기야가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믿었다라는 증거예요. 그래서 두려움에 있던 백성들은 마음에 다시 용기를 얻을 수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도 히스기야 왕과 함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셔서 앗수르의 큰 군대를 하룻밤 사이에 모두 물리쳐 주셨어요. 오늘 하루 믿음으로 준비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어 기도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